네, 월간 우리 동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섬으로 또 들어가서 이야기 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섬 전문가 정태균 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장마 무더위 참 이어지고 있는 요즘인데 이런 날에는 정말 섬에서 좀 이렇게 한가하게 좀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고 싶은 그런
음.
맞아요.
요즘입니다. 여름에 가면 좋을 섬이 또 만들어졌다고요?
다 좋죠.
네.
그런데 이제 섬을 보유한 전국의 시, 군, 도 한번 추천을 받아봤어요.
오.
그래서 행정안전부하고 또 섬을 관장하는 기관이죠. 한국섬진흥원하고 선별하고 선별해가지고 여름과 잘 어울리는 섬 15곳을 최종 선정을 했어요.
전국적으로요?
네네.
네.
주제도 첨벙섬, 캠핑섬, 찰칵섬, 보양섬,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오. 테마 이름이 굉장히 귀여운데 제가 제일 궁금한 섬은 첨벙섬.
네.
첨벙.
첨벙첨벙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섬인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디예요?
여름에 섬 잘 어울리죠. 그래서 수상스키 즐길 수 있는 섬도 있고, 스킨스쿠버, 카약, 해수욕장 다양하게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섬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올해 여기는 꼭 가보셔라 라고 하는 게 전북 군산의 고군산군도라고 있습니다.
음.
새만금 간척지로 연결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선유도라는 섬인데 신선이 노닐던 섬.
네.
오.
특별히 올해는 여기가 섬에도 생일이 생겼죠.
8월 8일.
8월 8일. 그렇죠. 잘 아시네요. 제3회 섬의 날 행사가 일주일간 페스티벌처럼 군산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첨벙섬으로 군산 선유도, 그리고 울릉도하고 통영의 욕지도, 거제의 칠천도가 여름 휴가에 가고 싶은 첨벙섬으로 선정됐습니다.
음. 네,
네.
예.
<laughs>
첨벙섬, 캠핑섬도 있고 뭐 찰칵섬도 있어요. 여기도 소개를 이어서 해주시죠.
그렇죠. 캠핑으로 섬을 찾는 분들 참 많아지고 계시죠. 어린이 물놀이 시설까지도 있고, 그런 군산의 무녀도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기 진도의 관매도입니다.
아,
저 해변이 아주 아이들이 놀기도 좋고요.
오.
저 안에 이 솔숲이 무려 3만 평 정도.
그러네요.
저 안에 캠핑장이 들어 있습니다.
아,
와.
데크 시설이 있고요. 또 하늘다리라 그래서 주변에 둘러볼 수 있는 국립공원의 명소들이 즐비한 진도의 또 관매도가 그렇게 선정이 돼 있고요.
네.
이 밖에도 폐교 캠핑장이 있는 곳도 통영의 대매물도나 서산의 웅도, 그리고 찰칵섬으로는 지금 가면은 사진 찍기 참 좋은 신안의 앞으로 해도 도초도 뒤로 해도 도초도, 도초도라는 섬인데요.
어디예요? 도초도. <laughs> 네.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이기도 하고 또 시목해수욕장에 국립공원 캠핑장도 있고 또 한때 수국 정원도 좋고요. 또 우리 강진에 있는 가우도입니다.
음,
청자타워 집트랙 슝 타고 내려가기도 하고요. 또 출렁다리가 있고 지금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낚시공원. 지금 또 모노레일도 생겨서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섬이라 강진 가우도 찰칵섬으로 그렇게 추천이 됐고, 또 군산의 방축도도 출렁다리와 독립문 바위가 또 명소여서 추천이 됐습니다.
와. 네.
네, 찰칵섬, 캠핑섬, 첨벙섬 알아봤고 나머지 하나 보양섬인데 여기 가면은 제철 보양식 먹을 수 있는 그런 섬인가 봐요.
음, 음. 먹어야죠. 여름 잘 먹어야죠.
음.
아마 섬의 음식들 다 좋을 건데요. 통영의 사량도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는 이제 지금 제철 음식들 좋고, 특히 이번 주말에 민어 축제가 열리는 신안의 임자도,
음.
와.
오.
우리나라 민어 최대 산지죠. 29, 30일 민어 축제가 열리는 임자도가 있고요. 또 흑염소 보양탕, 그래서 완도의 조약도, 이렇게 해서 총 4가지 주제로 15개 섬이 선정돼서 여름에 꼭 한번 섬에 가보시라.
음.
자세한 정보는 한국관광공사의 대한민국 구석구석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올 여름 휴가 아직 못 정하신 분들은 소개해드린 섬 여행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문도 고도 이야기 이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일제강점기의 지속적인 어업 이민 때문에 고도의 일본인 마을이 형성됐다, 이 이야기까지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먼저 올 여름에 거문도 고도도 추천을 드리는 가고 싶은 섬이고요. 여기가 대한민국 전 국민 반값 여객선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고도는 원래 무인도였었죠. 그러면서 영국군들 들어오고 또 일본인들의 집단으로 어업 이민하면서 본격적으로 취락이 형성되고, 지금은 뭐 삼산면의 중심지이기도 하고, 근대식 문물이 가장 먼저 들어와서 상당히 흔히 말해서 잘 나갔던 섬. 그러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이제 한일 합병 이후에는 어족자원 풍부하고 항구도 좋고 어떤 수탈의 상징처럼 돼가지고 일본인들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흔적들이 아직 섬에 많이 남아있죠.
음,
네. 그러면 그 일본인들의 생활은 어땠는지 일본인들만의 그 흔적도 남아 있겠어요, 섬에.
지금 제가 들고 나온 한국의 거문도 일본 마을이라는 책에 상당히 자세하게 기술이 돼 있어요.
오.
여기 보면은 마찌리라 그러죠. 일본인들이 이 고도에서 자체 자기들 축제를 즐길 정도로 상당히 일본 문화가 이식이 많이 됐고요. 또 신사가 아직도 터로 남아 있습니다.
저기예요?
저게 이제 금비라궁이라는 어업의 신을 모시는 신사인데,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 주민들이 또 가서 다 철거를 하게 하고
어.
음.
일부 남아있고, 지금 삼산면 의사당으로 활용됐던 의회 건물이 지금 남아있기도 하고요.
아,
지금은 이제 뭐 주민들 이용 시설로 뭐 또 행정의 창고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해저 케이블의 흔적도 지금 남아 있어가지고 이게 일본과 중국을 연결하던 중간 지점, 그런 해저 케이블 육양 지점의 흔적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신사 터가 남아있다는 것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죠. 다른 데는 다 없애버렸을 건데 그것도 자산으로 생각을 하셨죠.
그러니까요. 아, 근대 어업의 발상지고 전진기지로 번창하는데 아무래도 일본인들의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겠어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거문도 분들, 고도 분들 특히 자부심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같으면 수협이죠. 어업이 번성했을 때 여수 수협보다 우리가 5년 먼저 생겼어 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는데 이게 1918년입니다. 근데 한 해 전에 우리 여수 남면 연도와 안도에 1917년에 어업조합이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내년이 이제 여수항 개항 100주년 뭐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행사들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문도도 1923년 4월이 지정항 승격 된 그 해고요. 지금 또 저 그림도 사진도 참 희귀한 사진인데 거문도 서도 쪽에 해변이죠. 해변에 지금 비행기가 상륙해 있는
그러네요. 뒤에
오,
그렇습니다.
비행기네요.
비행기네요.
예, 그리고 지금 당시 거문도 주민들 같이 찍은 사진일 정도로 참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했었고 또 일본이 군사적 요충지로 주목도 했고 어업 전진기지로 상당히 번성했던 곳이 거문도고 또 특히 고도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이 거문도는 사실 이게 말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시 보게 되는데 독도를 두고 일본과의 분쟁이 있을 때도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섬이라고 들었는데 거문도랑 독도 너무 멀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왜 거기까지 가셨을까요? <laughs> 그동안에는 주민들이 그냥 약간 과장해서 하셨던 얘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고증도 되고 학계에서도 인정을 합니다. 울릉도 독도를 개척하셨던 분들이 누구냐? 전라도 삼도 사람들이다.
와.
삼도는 지금 거문도를 뜻하죠. 거기에 또 초도, 손죽도, 고흥 쪽의 섬분들이 가서 독도가 홀로 독자가 아니라 돌로 된 섬이라 해서 전라도 사투리로 독섬, 독섬.
아.
그렇게 불렸다 그래서 독도가 됐다.
아.
그게 지금 상당히 학계에서도 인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항상 영토 분쟁이 있을 때마다 거문도 분들 또 증언, 후손들이 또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지금도 가면 아주 생생하게 울릉도 독도를 다니시고 갔다 와서 저쪽에 서해안 연평도까지 다녀오셨던 <laughs> 이야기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해주십니다.
거의 한반도를 다 돌아서 이렇게.
아, 그렇죠. 아주 스케일 큰 분들이죠. 지금 상상이 잘 안 되는데 그분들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셔요.
그러게요.
네, 이야기 많이 해주셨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왜 거기까지 가셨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니까요. 가장 큰 이유는 어유였습니다.
어유.
어유.
기름.
고기 잡을 때 밤에도 조업할 수 있게 불을 밝히는 물고기 기름을 확보하기
네.
음.
위해서 갔는데요. 실제로 거문도 뱃노래 아시죠?
네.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1호인데 거기 가사에 보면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울릉도로 어서 가세 그런 가사도 있어요.
음.
그 뱃노래가 그래서 정리돼서 지금 무형문화재로 시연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울릉도 거문도 상상하기 어려운데 주로 가셔서 그 어유를 확보하는 그다음에 물개하고 고래 이런 거 잡아서 또 기름 짜내기도 하고, 특히나 또 울릉도 나무가 좋아서 나무를 벌채해 가지고 배를 만들기도 하고 집 지을 나무도 확보하고, 주로 또 가셨던 한 일들은 미역이나 김을 또 채취해 가지고 가지고 와서 중간에 동해안 쪽에 팔기도 하고,
오.
음.
이거를 또 우리가 먹고 가서 쌀로 바꿔 먹기도 하고 저 서해안까지 가서 또 팔기도 하고.
어.
이 얘기 들으면은 지금은 야 과연 그랬을까?
<gasps> 진짜요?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어서 그러는데 그 이야기들 할 때마다 뭔가 좀 자부심이 묻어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거문도 분들의 그 해양 활동에 대한 자부심이나 자긍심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 기록도 돼 있고 여러 가지로 뭐 자부심이랄지 이런 것도 좀 느껴질 수 있는 거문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음.
시간을 좀 더 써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laughs> 그런가요?
<laughs> 시간 관계상.
시간이 야속합니다, 매번.
예, 예, 그러네요.
예, 다음 달에 다시 모시면서 흥미로운 섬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정태균 전라남도 섬 전문위원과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